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새 시장에 가면은 톳이 엄청 싸요. 삼천 원어치도 이렇게 한 보따리로 주거든요. 이 톳을 사셔서 혹시 남아서 보관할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톳을 물에 끓여서 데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무튀튀했던 톳이 이렇게 파래져요. 꼭 마술 부리는 것 같죠? 이렇게 파, 잠깐만 이렇게 한 번만 뒤집어주고 이게 끝이에요. 이게 톳을 데치면 톳 속에가 광기가 있거든요. 짭조름해요. 이렇게 데쳐주시면 그 광기도 빠져요. 이렇게 데치셔서 보시게요. 자, 이게 찬물, 여기 따뜻한 물기만 열만 식혀주면 돼요. 먼저 한 세 번 정도 씻으셔서 바로 데쳐서 이렇게 헹구기만 하면 되니까 간단하죠. 자, 얘를 어떻게 보관하냐면은 꼭 드실 만큼만, 꼭 드실 만큼만 이렇게 조금씩 보관하세요. 이렇게 나물 해 드시려면 나물 해 드실 분량만큼 조금씩 이렇게 해서 물과 함께 톳이 톳만 이렇게 냉동에 보관해 버리면은 톳이 이렇게 수분이 빠져가지고 톳이 이렇게 이렇게 이게 튼실튼실한 톳이 이렇게 바늘처럼 가늘어져요. 그러니까 공기를 이렇게 빼셔가지고 이렇게 공기를 쭉 빼셔 우게만큼 이렇게 비누리를 위에만큼 이렇게 묶어주세요. 물이 안 새게 이렇게 꼭 묶어주셔서 얘를 이렇게 납작하니 물이 있는 채로 이렇게 자, 보여드릴게요. 자, 물 있는 상태에서 납작하니 이렇게 자, 물과 함께 이렇게 얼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톳이 탱글탱글하게 얼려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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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관해 두셨다가 톳밥도 해 드시고 나물도 해 드시고 또 톳하고 두부하고 또 함께 무쳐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자, 우리 쌀 때에 톳을 타, 톳을 사 두셨다가 간간히 건강을 위해서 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